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오십구만 원에 나온 아이폰 SE 삼 세대 육십사 기가 모델을 카드 할인 팔 퍼센트를 받아서 오십사만 이천팔백 원에 사전 예약 구매했고 배송 받자마자 열심히 사용해보고 분석했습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에 대해서 우리 꿀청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가득 담은 상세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아이폰 에스이는 삼 세대라고 부르기도 하고 뒤에 이공이일을 붙여서 부르기도 하는데 편의상 아이폰 SE 삼 세대라고 부르겠습니다. 아이폰 에스이의 주요 스펙은 표로 정리해서 띄워두니까 궁금하신 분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재생을 눌러주세요. 충전을 위한 전원 어댑터가 빠지면서 얇아진 박스는 이제는 어느 정도 익숙해졌고, 박스를 열어보면 아이폰 SE 본체와 설명서, 유에스비-C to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이 세대가 나왔을 때 사골 에디션이라는 말을 들으며 삼 세대는 달라질 것이라는 예상도 많이 있었는데 삼 세대 역시 아주 진하게 사골국을 끓여내듯이 이 세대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의 뒷면은 카메라가 싱글이라서 매우 깔끔한 편이고, 디스플레이가 있는 전면은 상하 베젤이 매우 넓은 가운데 아래에 지문인식 센서를 포함한 물리 홈 버튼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측면 왼쪽에는 볼륨 조절 버튼과 무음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과 유심 트레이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라이트닝 포트와 마이크, 스피커가 있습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는 가로 육십칠 점 삼 밀리미터, 세로 백삼십팔 점 사 밀리미터로 시장에 판매 중인 스마트폰들 중에는 매우 작은 편에 속하는데 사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것을 생각하면 작은 것은 아닙니다. 오 점 사 인치를 탑재한 아이폰 십삼 미니와 십이 미니를 함께 보면 아이폰 SE 삼 세대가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쉽게 크기를 이해할 수 있게 갤럭시 에스 이십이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무게 역시 아담한 크기만큼이나 가벼워서 백사십오 그램이 나오는데 아이폰 십삼 미니의 백사십 그램이나 아이폰 십이 미니의 백삼십사 그램보다는 살짝 더 나가요. 손에 들고 있을 때 무게감은 아이폰 에스이나 십삼 미니, 십이 미니 모두 확실하게 가볍다는 느낌으로 비슷하고 한 손으로 쥐었을 때 그립감은 차이가 있습니다. 앞뒤 좌우 측면 모서리가 각진 형태로 되어 있는 미니 모델보다 둥근 형태인 SE 삼 세대가 그립감이 더 편안해서 좋아요. 아이폰의 프로덕트 레드는 같은 이름으로 다른 색상을 보여주곤 하는데 십이 미니 프로덕트 레드와는 확실히 다르고 십삼 미니 프로덕트 레드와는 같은 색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강력한 퍼포먼스가 장점인데 삼 세대는 아이폰 십삼과 십삼 미니에 들어간 사 코어 지피유의 A15 바이오닉 에이피를 탑재했습니다. 벤치마크 테스트를 해보면 씨피유 성능을 알 수 있는 긱벤치 파이브에서 싱글코어 천칠백사십이 점, 멀티코어 사천육백구십칠 점이 나오고 지피유의 성능을 알 수 있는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는 팔천오백십구 점이 나옵니다. A15 바이오닉 에이피의 아이폰 십이 미니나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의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비교하면 상당히 훌륭한 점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높은 성능이 잘 유지되는지 확인하기 위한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보면 육십칠 점 팔 퍼센트의 안정성을 보이면서 쓰로틀링으로 인한 성능 제한이 걸렸을 때 육천이백 점대를 유지합니다. 중급형 스마트폰이지만 유지되는 성능을 다른 스마트폰들과 함께 보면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스트레스 테스트 진행 중에 전후면 외부 온도를 체크해보면 최고 온도가 전면 삼십팔 도대, 후면 사십일 도대까지 올라갑니다. 함께 테스트한 아이폰 십이 미니나 갤럭시 에스 이십이보다는 조금 더 높고 아이폰 십삼 미니나 지오에스 퍼포먼스 관리 모드를 적용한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비슷해요. 아이폰 SE 삼 세대로 게임을 하면 성능이 충분하니까 어떤 게임이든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다만 뒤에서 자세히 나오지만 디스플레이 크기나 품질이 게임을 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에요. 퍼포먼스와 쓰로틀링을 종합적으로 보면 중보급형 시장에서 단연 최고라는 말이 어울리고 이 부분만큼은 프리미엄 스마트폰들과 동급이거나 그 이상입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는 사 기가 램을 탑재해서 여전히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애플이 램 용량을 오에스 지원을 위한 중요한 기준으로 삼으니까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기간만큼 오에스 업데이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에서 강력한 퍼포먼스가 최대 장점이라면 디스플레이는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육 인치대 스마트폰이 대중적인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화면 크기가 작으니까 괜찮다고 하기에는 에이치디급 해상도와 색 재현율이 떨어집니다. 장비를 이용해서 측정해보면 에스알지비 구십오 퍼센트, 피쓰리 칠십삼 퍼센트로 시장에 나와있는 스마트폰 중 상당히 낮은 수준이고 화면 밝기는 백 퍼센트에서 사백오십오 니트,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백팔십팔 점 오 니트로 어둡지도 밝지도 않은 보통입니다. 수치상으로 색 재현율이 낮기도 하지만 사용해보면 색감이 조금 연하거나 어둡게 표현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엘시디가 더 쨍해서 좋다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 아이폰 SE 삼 세대는 그런 것도 없어요. 중급형 스마트폰 가격대를 감안하더라도 구린 것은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물론 비교하지 않고 아이폰 SE 삼 세대만 보고 있으면 그럭저럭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포케이 에이치디알까지 모두 제공되는데 포케이 에이치디알 영상을 틀어보면 잘 나옵니다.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낮긴 하지만 저해상도 영상을 틀 때와 고해상도 영상을 틀 때 차이가 조금은 나거든요. 이 부분은 장점이죠. 그래서 그냥 보이기만 하면 괜찮아라는 생각으로 디스플레이 품질에 신경을 쓰지 않는 분들은 괜찮지만 더 좋은 품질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해본 경험이 이미 있다면 아이폰 SE 삼 세대 디스플레이가 답답합니다. 스마트폰이 작고 가벼우면 배터리 용량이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 아이폰 SE 삼 세대는 이천십팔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화면 밝기 백 퍼센트, 볼륨 오십 퍼센트로 비행기 모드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유튜브 풀에이치디 영상을 무한 재생했어요. 이때 비교를 위해서 비슷한 크기의 아이폰 십삼 미니와 십이 미니, 갤럭시 폰 중 상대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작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Z 플립 쓰리도 함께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가 물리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가장 작기도 하지만 백 밀리암페어당 사용시간을 보면 배터리 효율이 십삼 미니나 십이 미니보다 좋지 않아서 절대적인 사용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디스플레이나 카메라는 만족스럽지 못해도 그냥저냥 사용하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배터리 사용시간에서는 훨씬 더 큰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 충전은 유선 이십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한데 애플 정품 이십 와트 충전기를 충전을 해보면 한 시간이 지났을 때 팔십칠 퍼센트가 충전이 되고 백 퍼센트 충전되는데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리고 큐아이 무선 충전 칠 점 오 와트를 지원하고 맥세이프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배터리에 이어서 카메라를 살펴보면 후면 천이백만 화소 싱글 렌즈 구성에 전면 칠백만 화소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누가 봐도 부족한데 기본 촬영한 사진을 보면 고성능 에이피와 소프트웨어가 어느 정도 보정을 해서 그럭저럭 볼만합니다.
아이폰 SE3세대로 촬영한 사진만 보면 긴가민가 하니까 아이폰 십삼 미니로 촬영한 결과물을 같이 볼게요. 색감의 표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한데 아이폰SE 삼 세대로 촬영한 사진이 십삼 미니로 촬영한 사진과 비교해서 표시나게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저조도 환경에서의 사진은 차이가 나서 아이폰SE 삼 세대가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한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이폰SE 삼 세대는 후면에 렌즈가 하나라서 인물 모드 사용 시에 백 퍼센트 소프트웨어에 의존해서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반드시 인식해야 하기 때문에 사물을 촬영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특정 거리에서 너무 가까워지거나 조금 멀어지면 인식하는 게 힘들어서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한마디로 인물 모드를 즐겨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스마트폰인 거죠. 전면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도 보면 SE 삼 세대가 좋은 것은 아니지만 십삼 미니와 비교해서 물리적인 차이에 비해서는 품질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다만 인물 모드 사용 시 심도 표현에서는 상대적으로 얕은 것이 눈에 띕니다. 사진에 이어서 영상을 보면 사진을 볼 때와는 분위기가 다른데 아이폰SE 삼 세대로 촬영한 영상이 떨림에 더 취약하고 품질도 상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전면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도 후면과 마찬가지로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이폰SE 삼 세대의 카메라를 정리해보면 오아이에스를 지원해서 안정적으로 카메라 촬영이 가능하고 기본적인 품질이 물리적인 한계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좋은데 저조도로 갈수록 사진 품질이 떨어지고 인물 모드의 사용이 제한적이라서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그냥 기록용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보급형 스마트폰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스마트폰 선택 시 카메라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어울리지 않는 거죠. 아이폰SE 삼 세대는 스테레오 스피커를 갖추고 있는데 모노 스피커보다는 당연히 좋지만 스테레오 스피커들 중 사이에서는 가장 아래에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좋지가 않아요. 스피커에 이어서 진동은 다양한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데 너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적당한 수준이라서 꽤나 괜찮습니다. 진동에 대한 평가는 개인 취향이 많이 반영되는 부분이긴 한데 최소한 너무 저렴한 느낌은 없어요. 그 밖에 지금까지 이야기하지 않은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 아이피 육십칠 방수방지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급형 가격대 제품이니까 와이파이 육와 아이피 육십칠 방수방지는 아이폰SE 삼 세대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센서는 지문인식 센서가 물리 홈 버튼에 포함되어 있고 가속도, 근접, 자이로, 기압, 주변 센서까지 스마트폰 사용에 필요한 센서들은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애플이 이 년 만에 내놓은 아이폰SE 삼 세대 어떻게 보셨나요? 장단점이 워낙 분명한 제품이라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스마트폰입니다. 배터리, 디스플레이, 카메라, 베젤 등 스마트폰을 구성하는 많은 요소들이 중급형임을 감안하더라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폰SE 삼 세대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A15바이오닉 에이피를 탑재했기 때문인데 훌륭한 퍼포먼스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면 다른 단점들을 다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방지가 다소 느리긴 하지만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작고 가벼워서 아이폰 SE 삼 세대를 눈여겨보는 분들도 있는데 스마트폰 구매 선택을 위한 핵심 포인트가 퍼포먼스가 아니라 크기와 무게라면 아이폰 SE 삼 세대보다는 조금 더 작고 가벼운 아이폰 십삼 미니나 십이 미니를 권합니다. 물론 그립감이 더 좋은 작고 가벼운 아이폰을 구매 비용이 제한적이거나 최소한의 비용만 지출하고 싶은 상태에서 찾는다면 아이폰 SE 삼 세대가 동일 용량 기준으로 아이폰 십삼 미니와는 이십구만 원, 십이 미니와 이십육만 원 차이가 나니까 고민할 수 있는 선택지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